안녕 친구들, 벼리별이에요. 오늘은 벼리별이가 어디를 왔냐면요. 짜잔! 판교 티니핑 월드에 새로운 소식이 있어서 달려왔어요. 우리 다 같이 한번 둘러볼까요? 여기는 어디 어디? 티니핑 빌리지. 알록달록 꾸며진 이곳에는 모든 티니핑 친구들이 이곳저곳 숨어 있어요. 오랜만에 보는 샤샤핑도 안녕. 벼리별이도 요즘 열심히 보고 있는 슈팅스타 캐치 티니핑의 로얄 티니핑 친구들과도 인사하고요. 여기는 어디? 꾸며핑이 있는 미용실을 살짝 구경해봤는데, 아니 이게 누구야? 폭탄머리가 된 나나핑이 너무 귀여워서 미안하지만 조금 웃었어요. 그 외에도 예전 티니핑 친구들도 모두 있으니까 반갑게 인사해요. 예쁜 핑크색 꽃이 흐드러지게 흩날리는 이곳은 친구들도 다 알죠? 숲속의 하츄핑 하우스예요. 로미를 기다리는 귀여운 하츄핑이 우리를 맞이해주고 있어요. 안녕 하츄핑, 나랑 친구해줄래? 하츄핑의 집을 나오면 하트로즈 베이커리의 오빠들도 만나서 인사를 나누고요. 안녕. 여기서도 구석구석 숨어있는 티니핑 친구들을 발견하는 재미를 한번 느껴봐요. 멋진 무대에서는 예쁜 발레핑의 무드를 볼 수 있는데요. <gasps> 너무 예쁘다 발레핑. 너무 멋진 무대예요. 박수! 코스튬샵에서는 요거핑과 함께 춤출 수 있는 포토존도 있어요. 누가 누가 더 잘 추나? 그 외에도 꽃에 물을 주고 있는 티니핑 친구들, 티타임을 즐기고 있는 티니핑 친구들, 주방에서 보글보글 놀고 있는 티니핑 친구들, 귀여운 짝꿍핑 하츄핑까지.
정말 어디를 둘러봐도 티니핑, 티니핑, 티니핑 친구들이 가득한 이곳이에요. 티니핑 빌리지를 지나 도착한 이곳은 티니핑 스쿨이에요. 뚱땅뚱땅 친구들이 연주할 수 있는 작은 핑크색 피아노와 티니핑 친구들이 맞이해주고 있어요. 칠판에 알록달록 친구들이 직접 꾸며볼 수 있고요. 티니핑 친구들과 함께 수업도 들을 수 있어요. 벼리별이는 뒷좌석에서 하츄핑이랑 떠들고 있네요. 티니핑 스쿨을 지나면 더 넓은 티니핑 판타지로 놀러갈 수 있어요. 티니핑 판타지로 출발! 티니핑 판타지로 가는 길에는 새콤달콤 캐치티니핑 친구들이 반겨주고 있어요. 포토존에서 예쁘게 사진도 찍고 예쁜 발레핑 포즈도 하고 발레핑과도 찰칵! 이 길목에는 티니핑 피규어 뽑기 기계도 있는데요. 벼리별이도 한번 해봤어요. 누가 누가 나올까? 짠! 벼리별이가 제일 좋아하는 하츄핑이 나와줬어요. 안녕하세요, 츄. 하츄핑이에요, 츄. 반가워요, 츄. 그렇게 길목을 지나 티니핑 판타지로 입장하면 짜잔! 이곳은 깊은 바닷속 노래하고 있는 퐁당핑과 바닷속에서 방울방울 춤을 추는 티니핑 친구들이 가득한 곳이에요. 어푸어푸 헤엄도 치고 내가 좋아하는 티니핑은 어디에 있는지 찾으며 헤엄을 치다가 퐁당핑의 바다를 지나면 도착한 이곳이 바로 오늘 벼리별이가 너무너무 기대한 영화 사랑의 하츄핑의 한 장면을 그대로 옮겨둔 로미와 하츄핑을 만날 수 있어요.
로미가 하츄핑을 만나고 싶어하는 영화 속 한 장면이 내 눈앞에 그대로.
순간 나는 빠져버렸어. 오랫동안 찾고 찾.
로미와 하츄핑 옆에서 예쁘게 사진도 찍고 춤도 추고 이 아름다운 장면을 지나가면은 알쏭달쏭 캐칭 티니핑 친구들이 숨어있는 큐브들이 가득한 곳에 도착해요. 똑똑, 여기는 어떤 티니핑이 있을까? 이 방에서는 블럭 쌓기 놀이도 할 수 있고요. 멋진 프린세스 트와일라잇의 변신 장면도 감상하면서 그 다음 방은 짜잔! 여기는 셀레스티어 캐슬이네요. 이곳에서는 오로라핑과 왕자핑의 만남도 가까이서 볼 수 있고요. 날개를 되찾은 오로라핑이 너무 아름답네요. 이곳에서는 셀레스티어 캐슬과 놀이터에 숨은 슈팅스타 캐치티니핑의 친구들도 만날 수 있고요. 알록달록 밤하늘에 어떤 별이 어떤 티니핑 친구들의 별인가도 한번 찾아보고 깡총깡총 깡총핑의 우주선도 탑승해서 예쁜 사진도 찍어요. 친구들의 소원이 적힌 알록달록한 소원별들을 지나오면 티니핑 판타지는 여기에서 끝!
너무 뜨는데?
여기는 티니핑 마법옷장. 벼리별이는 이용할 수 없지만 친구들은 여기에서 예쁜 드레스를 입을 수 있고요. 프린세스 캐슬의 입장에서 로미와 사진도 찍고 로미와 티니핑의 멋진 공연도 보고 공연이 모두 끝나면 다양한 포토존에서 사진도 찍을 수 있어요. 거대한 하츄핑과도 찰칵! 다양한 포토존에서 예쁜 추억도 남기고 멋진 공연도 보고 예쁜 추억도 남기고 나오면 그 다음에 가볼 곳은 짜잔! 그 다음 도착한 곳은 이모션 캐슬.
어디가?
이곳에서는 티니핑 친구들과 아인양도 만날 수 있어요. 다양한 장난감도 구경하고 벼리별이는 어떤 장난감을 갖고 싶은지 고민 중이에요. 이곳 구경도 다 끝나면 짜잔! 이곳은 티니핑 크로아상. 다양한 빵과 음료를 판매하고요. 이곳에서도 곳곳에 숨은 티니핑 친구들을 만날 수 있어요. 안녕 말랑핑! 벼리별이는 이곳에서 정말 먹고 싶은 게 있었는데요. 짜잔! 바로 하츄핑 만주. 안에 커스터드 크림이 들어간 말랑말랑한 만주예요. 간식도 맛있게 다 먹고 나오면 리뷰 이벤트에 참여하고 예쁜 티니핑 피크닉 스티커도 받을 수 있으니까 친구들도 놓치지 말고 꼭 받아요. 자, 벼리별이와 함께하는 판교 티니핑 월드 투어는 즐거웠나요? 영화 속 멋진 한 장면도 가까이서 만나보고
조명이 너무 위에서 쏴. 호러물 쳐.
가장 좋아하는 티니핑 친구도 만날 수 있는 기회.
영상이 재밌었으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고 우리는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